오는 6월 1일 실시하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정보를 알아보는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 참참이의 알기 쉬운 지방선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거비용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비용이란 선거에서 선거운동을 위해 소요되는 금전, 물품 및 채무, 그 밖의 모든 재산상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서 후보자나 정당이 부담하는 비용을 말하는데요. 이 공직선거법은 후보자 1인당 쓸 수 있는 선거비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실제 선거 과정에서 지출된 비용도 법에 따른 선거비용으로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탁금, 무소속 후보자가 선거권자의 추천을 받는 데 소요된 비용 등 선거운동을 위한 준비행위에 소요되는 비용, 선거사무소와 선거연락소의 설치 및 유지 비용, 후보자나 선거사무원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운영 비용 등 선거운동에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은 비용은 선거비용으로 보지 않습니다. 헌법상 선거운동 기회균등 원칙과 선거공영제에 따라 후보자가 선거운동을 하는데 소요된 비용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부담하게 되는데요. 이 지방자치단체장 및 지역구 의원 선거에서 후보자가 당선되거나 유효투표 총수의 15% 이상 득표한 경우 지출한 선거비용 전액을 10% 이상 15% 미만 득표한 경우에는 선거비용의 절반을 돌려받게 됩니다. 비례대표 의원 선거의 경우에는 후보자 명부에 올라있는 후보자 중 당선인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지출한 선거비용 전액을 돌려받습니다. 후보자가 보전 청구 시 제출하는 영수증, 계약서 등 증빙서류 외에 실제 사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 등 객관적 자료를 반드시 제출하여야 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제출하지 않을 경우 보전하지 않습니다. 또한 선관위는 후보자가 제출한 선거비용 보전 청구서와 회계보고서에 대하여 서면 심사와 현지 실사의 방법으로 보전 청구의 적법 여부 등을 철저히 조사한 후 선거비용을 보전합니다. 선거비용을 보전한 후라도 허위보고 등 보전하지 아니할 비용이 적발된 때에는 해당 금액을 반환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의미 있는 선거 정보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듭니다.